밥이야.
음, 밥, 왜?
엄마 맨날 맛있는 밥 해주니까.
엄마 하면 사랑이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집밥, 그리고 아빠 열심히 간호했던 모습,
교회에서 쓰러졌던 거? 그, 그 당시에 제가 되게 어렸을 때인데 교회에서 쓰러져서 뇌출혈로 엄마는 병원에 갔던 일이 생각나는데 이제 뭐 수술 끝나고 엄마를 병문안에 갔는데 이제 엄마 머리가 다 밀려 있으니까 되게 울었던 거가 생각납니다.
저희 어머니를 생각하면 정말 어머니께서는 항상 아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키워주시고 항상 저를 사랑해 주신다는 기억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다 큰 딸 팔베개 주셨던 모습, 그리고 나 못하겠다.
벌써 먹으면 어떡해.
<laughs> 어, 그리고 자식들한테 아픈 모습 안 보이려고 아픈 거 한 번도 티 안 내고 끝까지 운동하시면서 다니셨던 거.
헌신이 떠오릅니다. 그 이유는 매일 일을 하시며 헌신하시기 때문입니다.
음악.
음악? 어, 왜?
아빠가 맨날 노래 부르니까.
음,
음, 교회에서 찬양하는 모습? 그냥 매 순간 예배 때마다 아빠가 찬양을 하고 있었어요. 뭐 그 당시에는 되게 뭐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 되게 멋진 거더라고요.
말 안 들었어.
서진이 말을 많이 안 듣는 것 같아?
아니야. <laughs>
어.
제가 군대 시절에 복무 중에 크게 한번 팔을 다쳐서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부모님께서는 되게 몰라셨고 힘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항상 잘한다고만 해주셔서 어떤 게 힘든 건지 헤아릴 줄 몰랐는데 음, 나중 되니까 서운한 게 참 많으셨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어, 뭐든지 나한테 맞춰주셔서 그냥 나만 생각하게 됐던 거, 그런 것들이 나중에는 엄마 아빠가 커서 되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힘드셨겠다, 말씀 안 하셨겠지만 이런 생각 들었어요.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결혼해서 이쁜 아내와 결혼한 거와 또 결혼하고 나서
엄마와
우리 이쁜 하원이를 낳아서 이렇게 어, 손녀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두 가지 부분이 부모님을 가장 행복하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무래도 교회에서 찬양하고 봉사하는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 저희가 어, 할머니 집에 가서도 저희 오빠, 저 동생 이렇게 노래 부르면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찬송가도 부르고 성경 통독도 잘한다고 해가지고 용돈도 받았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제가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장학금을 받으라고 통지가 와서 어머니께서 학교를 오시는데 길것이 엿장수한테 엿을 사와주고 선생님한테 드리면서 선생님께 제가 칭찬해 주실 때 그때가 어머니께서 가장 부모님, 어머니를 포함한 아버님께서 기분 좋았던 그런 추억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듭니다.
어, 저를 낳으셨을 때가 가장 행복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아버지, 어머니, 저를 지금까지 키워주시고 이렇게 좋은 사람으로, 올바른 사람으로 이렇게 가르침 주셔서 살게 해주신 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항상 부모님 사랑하고요. 감사하고요. 늘, 늘 건강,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부모님께서는 지금은 하늘나라에 계시지만은 항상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리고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엄마 사랑하고 계속 사랑할 거고 내 옆에 오래오래 있어줘서 고맙고 어, 아빠 만날 때까지 우리 신앙생활 잘해서 천국에서 다시 한번 만나서 더욱 사랑하는 가족 됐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까지도 이렇게 잘 자라게, 바르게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어, 매 순간 바른 선택, 바른 길을 가지 못했지만 어, 엄마 아빠로 인해 저는 충분히 행복했고 사랑받아서 저는 이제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도 널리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우리 두 아들 지금도 신앙생활 잘하고 있지만 항상 주 안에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자녀들 잘 교육시킬 수 있는 두 아들 되기를 간절히 지금도 기도하고 그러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 가정이 믿음의 대를 이어서 믿음의 거장이 될 수 있는 가정을 계속 계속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하온아, 우리 집에 가장 귀한 하나님의 선물로 와줘서 너무나 고맙고 사랑해. 항상 지금처럼 밝고 명랑하고 착한 우리 하온이로 건강히 잘 자라주길 바래. 하온아, 사랑해.